바쁜 당신의 일상의 여유를 더해줄 슈크 무선 진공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앙증맞은 크기의 휴대용 미니 청소기로 선의 제약 없이 자유로운 청소와 강력한 흡입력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단순히 먼지를 빨아들이는 기능 외에도 다채로운 활용성을 자랑합니다. 진공 청소는 물론 좁은 틈새 먼지를 불어내는 송풍 기능, 풍선이나 튜브에 바람을 넣는 팽창 기능, 옷이나 침구류 압축에 유용한 배기 기능까지 하나의 기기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위생적인 사용을 위해 헤파 필터를 채택했으며 간편하게 분리하여 세척할 수 있어 언제나 청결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십일 점 일 볼트 고속 모터는 강력한 흡입력을 제공하며 밀폐된 터빈 블레이드는 미세한 먼지까지 꼼꼼하게 빨아들입니다. 에이비에스 재질로 제작되어 외부 충격에 강하며 사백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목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집, 안, 자동차, 캠핑장 등 어디든 간편하게 휴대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구매 시 브러쉬, 튜브, 노즐 등 다양한 액세서리가 기본 제공되어 청소 목적에 맞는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액세서리 보관 파우치도 함께 제공되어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모터는 분당 십만 회전하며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고 스위치로 간편하게 흡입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타입씨 케이블로 편리하게 충전하며 완충 시 최대 삼십 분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배터리 잔량은 디스플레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격 전압은 디씨 십일 점 일 볼트, 정격 전력은 백 와트, 먼지컵 용량은 영 점 이육 리터입니다. 최대 흡입력은 십오 킬로파스칼이며 최대 송풍량과 흡입량은 분당 육백팔십 리터입니다. 슈크 무선 진공청소기와 함께 쉽고 빠르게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슈크를 만나보세요. 이번에는 다림질 보조장갑을 보여드릴게요. 빨래 후 옷감 손상을 막아주는 미니 사이즈로 열에 강한 소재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신축성 있는 면과 천 소재로 제작되어 착용감 또한 뛰어나죠. 가로 스물네 센티미터, 세로 열다섯 센티미터 또는 가로 스물두 센티미터, 세로 열다섯 센티미터 크기로 휴대하기도 편리하며 미끄럼 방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이제 이 장갑으로 옷깃이나 소매를 다려보세요. 이번에는 가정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구강세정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전기나 건전지 없이 안전하고 위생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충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설치는 간단합니다. 수도꼭지 노즐에서 호스 노즐을 분리 후 내경 어댑터를 삽입하고 와셔로 밀봉합니다. 물 전환기를 설치하고 나사를 조인 후 호스를 연결하면 됩니다. 시중에는 열여덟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이십이 밀리미터, 이십사 밀리미터, 이십팔 밀리미터 내경 어댑터와 원터치 방식의 더블 스위치가 함께 제공되는 제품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뚜껑 달린 자동 쓰레기통을 소개할게요. 작은 플라스틱 재질로 침실, 욕실, 주방, 사무실에 잘 어울려요. 적외선 센서로 영 점 삼 초 만에 뚜껑이 열리고 오 초 뒤 자동으로 닫히는 것이 특징이에요. 조용해서 방해 없고 나무 뚜껑과 물결무늬가 예쁘답니다. 냄새, 세균, 벌레를 막아줘 위생적이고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로 작동해요. 집안 어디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퓨어스 투야 스마트 홈 실내 무선 아이피 감시 카메라를 소개해드릴게요. 오백만 화소 고화질 와이파이 카메라로 인공지능 감지 및 자동 추적 기능이 돋보이며 베이비 모니터로도 유용합니다. 움직임 감지 시 자동 추적, 컬러 야간 투시경으로 어두운 곳에서도 선명한 컬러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Full color black light 기능은 야간 시야를 밝게 해줍니다. 투야 스마트 또는 스마트 라이프 앱으로 제어하며 스마트홈 구축에 용이합니다. 좌우 삼백오십 도, 상하 백이십 도 회전으로 넓은 범위를 감시하고 에이치 이백육십사 저장 방식으로 티에프 카드의 효율적인 영상 저장도 가능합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스마트홈 경험을 선사할 거예요. 이번에는 여러분의 데스크 공간에 스마트함과 개성을 더해줄 하기바이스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미니 스크린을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한 정보 표시는 물론 피씨 사용 경험을 한 단계 끌어올려줄 작은 비서와 같은 존재가 될 거예요. 가장 큰 매력은 유에스비 삼 점 일 제니 케이블 단 하나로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점인데요. 복잡한 설정 없이 노트북의 유에스비-C 포트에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선명한 아이피에스 미니 화면을 사용할 수 있고 동시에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 확장 기능까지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다만 모든 기능을 온전히 활용하기 위해서는 노트북의 유에스비-C 인터페이스가 썬더볼트 삼, 사, 유에스비 사 혹은 디스플레이포트 프로토콜을 지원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삼. 오 인치 아이피에스 미니 스크린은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여 어느 각도에서든 왜곡 없는 선명한 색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는 여러 명이 함께 화면을 보거나 다양한 각도에서 작업할 때 더욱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